네, 여기가 이제 제 믹스룸입니다. 음, 믹스룸 좀 지저분하지만 그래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이제 꿈꾸시는 공간일 수도 있고, 저도 뭐 상당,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해오고 열심히 노력해서 만들어 놓은 공간입니다. 네, 여기 지금 장비는 이제 나중에 한번, 어, 특별히 한번, 음, 따로 이야기를 하고요. 일단은 이제 가운데 씨 이십사 그 Avid 컨트롤러가 있고, 거기에 이제 모니터 스피커, 그 다음에, 어, 화면이 총 다섯 개가 지금 하나의 그 맥 프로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가운데 두 개가 있고, 오른쪽에 길게 하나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이 Softube 콘솔 원 용으로 이제 하나가 있고, 이쪽에 이제 또 하나 더 여기 이렇게 세로로 쭉 있는 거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위에 클라우드가 이렇게 있습니다. 뭐 멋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다 그냥 디아이와이예요. 다 만들어 놓은 거. 그래서 어, 그렇지만 충분히 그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옆에 벽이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나무로 이렇게 쭉, 어, 세 군데를 둘러놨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, 그리고 이제 문이 있겠고요. 지금 한번 사운드를 제가 비교를 음, 들려 드릴게요. 잠깐만, 드럼스틱이 드럼스틱이 여기 있네. 오케이. 일반 공간이랑은 많이 그 잔향이 적어요, 거의. 자, 비교해 보겠습니다. 지금 거의 이 공간 내에서는 그 초기 반사음이 거의 없어요. 그냥 이렇게 다 흡음되는 거죠. 그러니까 쭉. 그래서 믹스를 할 때, 그러니까 이제 이 모니터에서 나오는 사운드가 어디 반사돼서 그게 방해를 일으킬 요소를 거의 안 만들었습니다. 왜냐면은 이제 여기에서 나오는 사운드가 이렇게 쭉 와서, 자, 이 끝을 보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날아갈 경우에 여기 요 벽면에서 각도가 있어요. 이렇게 다. 그 각도에서 만나서 다른 쪽으로 나가고, 거기는 또 하나가 이쪽으로 쭉 오면은 여기서 저도 이제 또 이렇게 각도들이 다 틀리게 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기본적으로 지금 요 뒷벽이랑, 뒷벽은 약간 더 두껍고요. 이쪽 벽, 이쪽 벽, 이 벽. 그러니까 이제 공간에서 이, 이쪽 벽만 빼놓고는 다 한 십 센티미터쯤의 이제 흡음재가 안에 있고, 자, 그걸 한번 보여드리면은 여기 이제 뒷면에 음, 이쪽이 낫겠네요. 자, 이게 지금 비닐 있고 그 안에 흡음재가 있어요. 그게 한 십 센티미터 두께. 그래서 그 흡음재를 놓고 그 위에다가 비닐로 한번 이렇게 이제 가리고, 그 앞에다 이렇게 이제 천과 뭐 그 외에 등등 여러 가지로 지금 해 놓은 거예요. 그래서 바깥에 뭐 완벽하게 차음은 안 되지만 그래도 상당 부분 이제 밤 뭐 한 시, 두 시, 두 시에도 마음대로 어, 꽤 큰 레벨로 믹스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. 말씀드린 대로 그 반사도 적고요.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지금 요 나무들은 다 이게 진짜 나무는 아니고 그 라미네이트라고 이 마루, 음, 바닥재예요. 마루 바닥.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제 이런 걸 이제 홈디포라고, 거기서 이게 지금 여섯 개에 여섯 개에 한 뭐 이십 불인가? 그래서 이십 달러. 그러니까 그걸로 사서 이렇게 쭉 걸었죠. 이렇게. 그래서 이 지금 뭐 실제 들어간 비용은 어, 얼마 안 돼요. 한국 돈으로 치면 백만 원? 뭐 근데 또 이제 이 지금 그 흡음재가 많이 남았어요. 그래서 실제는 이제 훨씬 더 적게 들었죠. 그래서 이제 아이디어로 좀 가지실 거는 이렇게 너무 흡음이랑 방음에 너무 돈을 많이 들이지 마시고 어떻게 왜 해야, 왜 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시면은 많이 줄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도 요 뒤에 이제 여기에 플래시를 켜볼게요. 그렇죠. 이렇게. 그래서 비닐이 있고 비닐에 그 안, 음, 안쪽에 이제 흡음, 흡음재가 있는 거죠. 여기에 안에 쭉 들어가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나무판은 위에 이제 이렇게, 그러니까 가장 위에다가 하나를 걸었고 그 위에서 이렇게 이제 쭉 하나씩 내려와서 전부 다 디아이와이로 직접 꾸민 공간입니다.
이쪽에서도 이렇게 보이죠? 안에 다 내용들이. 예. 일단은 디아이와이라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. 네, 라이트 켜놨고 이렇습니다. 네. 어, 뭐 이렇게 많은 비용을 들이지 마시고 본인의 그, 음, 역량에 맞게끔, 그리고 장비도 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 같이 무슨 outboard가 많은 것도 아니고요. 저는 뭐 outboard는 없습니다. 프리 있고 씨디 플레이어, 마스터링크라고 이제 옛날에 있었던 거, 그 다음에 이제 저 유에이디 아폴로 인터페이스 그거 하나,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저 비앤더블유 육팔오라는 그 저거 모니터를 위한 앰프 이렇게 있고, 이제 유에이디에서 쿼드 투를 하나를 더 늘렸고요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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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정도. 예. 드럼 하나 있고, 전자드럼. 그리고는 뭐 여기 이렇게 있고, 음, 마스터 키보드 씨디장 여기 있고, 네. 지저분한 거는 양해해 주시고, 대략 이렇게 이제 믹스룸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. 여기서 이제 우리 그 믹스마스터 클래스 메인 믹스룸이니까 많은 분들이 열심히 공부도 하셨고, 그리고 이제 제 뭐 일도 하고 그렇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